그랜저Hg블루투스 세팅 시작합니다. Setup, setup, 그 다음에 다이얼, 자, setup, 그 다음 setup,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
네. 야,
오케이?
오케이.
오케이? 오케이. 눌러서 폰, 엔터, Pair, 삼성, 삼성.
네.
계속 진행하시려면 예라고, 전 단계로 돌아가시려면 이전이라고, 음성인식을 종료하시려면 취소라고 말하세요.
예.
등록을 준비 중입니다.
이 블루투스.
휴대폰 등록 방법에 따라 인증번호를 입력하세요.
뭐 아이폰, 뭐 LG, 아이폰, 의미가 똑같아, 똑같아.
인증번호는 다음과 같습니다. 0 0 0 0.
아후.
No, no, no. 킹, 킥공, 그랜저. 아, 자, 자, 자. 있어, 그래.
아후.
그랜저. 그래, 그랜저. 그랜저.
그렇죠.
아, 헷갈리네. 아, 꼬부랑 글자, 아우, 헷갈려.
등록이 완료되었습니다.
예.